이천이십일 년 사월 육일 화요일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아, 주일날 본문과 같은 본문이네요. 그런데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다. 울다가 몸을 굽혀서 무덤 속을 들여다보니 흰옷을 입은 천사 둘이 앉아 있었다. 한 천사는 예수의 시신이 놓여있던 자리 머리맡에 있었고 다른 한 천사는 발치에 있었다. 천사들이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여자여, 왜 우느냐? 마리아가 대답하였다. 누가 우리 주님을 가져갔습니다. 어디에 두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뒤로 돌아섰을 때에 그 마리아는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 보았지만 그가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였다. 아멘. 예, 주일날도 잠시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 유대 그 장례 풍습 중에 그 한 사흘 정도 시신을 이렇게 돌보는 그런 문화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가서 향유로 어, 시, 시신을 이렇게 닦아주고, 닦아주는 그런 풍습이 있었는데, 어, 이제 여인들이 이 요한복음에는 이제 막달라 마리아가 찾아가는데 다른 복음서에 보면 다른 여인들도 함께, 어, 이제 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이렇게 모시려고 했는데 가보니까 무덤 문, 돌문이 열려져 있어서 어, 야, 이거 도난당했다. 지금 예수님의 시신을 어, 누가 훔쳐갔다라고 생각을 해서 굉장히 당황하는 모습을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천사가 어, 여자여 왜 우느냐라고 말했을 때 이 천사라고 알았는지 아니면 다른 사람인지 알았는지는 모르겠지만 말씀에는 천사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어, 천사들이 물었을 때 마리아가 어, 누가 우리 주님을 에, 가져갔습니다. 어디에 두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고 당황해하면서 어, 이렇게 울먹울먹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 그 주일날 메시지와 좀 연결해서 보면 우리 삶 속에서 음, 우리가 주님을, 예수님을 잃어버릴 때가 참 많아요. 분주하게 살다 보면 어, 주님을 종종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삶이 이렇게 막 실타래처럼 엉켜서 엉망진창이 돼서 뒤돌아보면 어, 주님을 놓치고 어, 살았던 적이 참 많습니다. 어, 우리 신앙생활을 잘 해 나가는 것 중에 하나는 주님을 놓치지 않는 거예요. 주님을 잊어, 잃어버리지 않는 거예요. 이게 분실방지법이라고 좀 이렇게 좀 제목을 좀 강하게 좀 지어봤는데, 분실물이라는 게 이제 물건이긴 한데 예수님을 잃어버리지 않기 이렇게 하려다가 좀 강렬한 인상을 좀 드리기 위해서 분, 분실방지법이라는 좀 외람된, 음, 주님께 외람된 표현을 좀 썼는데, 어, 그 정교회 카톨릭 개신교에 이렇게 흐르는 영성 중에 하나는 예수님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어, 이렇게 몸부림을 쳤던 그러한 영성의 그 흐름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좀 약간 적극적인 방법이죠. 예수님을 잃어버리기 위해서 수동적인 방법이 아니라 어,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주님을 계속 이렇게 함께 하려고 하는 어떤 그런 몸부림의 그 세 가지 전통을 좀 같이 오늘 짧게 이야기 나누고, 또 시간이 되면 여기에 대한 깊이 있는 이야기들을 좀 더 어, 차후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그 동방정교회 전통에서 그 예수기도라는 게 있어요. 그 순례자의 길이라는 아주 유명한 책이 있는데, 예, 러시아의 순례자가 아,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그런 메시지를 듣고 어떻게 해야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는가, 어, 여기에 대한 질문을 가지고 이제 방랑을 떠나게 됩니다. 근데 에, 이, 이분은 이렇게 인생의 여러 가지 굴곡을 겪은 사람이에요. 자녀도 잃고 부인도 잃고 또 다리도 좀 불구가 되어서 이렇게 좀 자포자기하고 있는 가운데 에, 그 신부님의 강론 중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이 마음속에 이렇게 박히면서 어떻게 해야 내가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을까, 이렇게 그 진리를 찾기 위해서 여정을 떠나는 가운데 예수의 기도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됩니다. 어, 굉장히 단순한 기도예요. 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성경에도 맹인 또 여러 어, 사람들이 주님을 부를 때 예, 호칭했던 부분들이 있죠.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런 전통에 있는 그런 기도입니다.
어, 여기서의 방법은 끊임없이 이십사 시간 어, 잠잘 때조차도 어, 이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기도를 드리는 가운데 주님, 주님을 계속 자각하는 거죠. 주님이 함께 하심을, 그리고 나의 삶을 주님께 온전히 의탁하는, 어, 이게 뭐 천 번, 이천 번 그런 훈련의 시간들을 겪으면서 나중에는 내 심장에서 심장이 뛰면서 예수 기도를 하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이렇게 모, 내 몸도 마음도 영혼도 다 예수 기도의 하나가 되는 가운데 굉장히 자유해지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하나의 예, 과정입니다. 어, 이 예수 기도는 한 십 세기부터 시작이 되었다고 전해지는데 지금도 아주 중요한 기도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예전에 개신교에서는 이러한 반복되는 주문이라는 생각으로 굉장히 좀 경계하고 좀 멀리 했었는데, 최근에 와서는 이러한 수도의 전통, 또 다른 정교회나 가톨릭 그런 영성 전통들을 어, 좀 이렇게 유심히 살펴보는 그런 그룹들이 생기면서 이 예수 기도도 어, 이렇게 목회에 적용해 가시는 그런 목, 목사님들이 예, 계십니다. 어, 두 번째는 그 가톨릭 전통인데요. 가톨릭 전통이라기보다는 이 로렌스 형제님이 십칠 세기 프랑스 분이신데, 어, 이분이 이제 깔멜 수도에, 수도원에 들어가셔서 주방장으로 일하면서 어, 이 세 가지 전통의 그 동일한 것은 그런 강렬한 갈망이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자 하는 갈망, 하나님과 함께 하고자 하는 그런 뜨거운 갈망으로부터 비롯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이 로렌스 형제도 그 하나님에 대한 사, 사랑이 너무나 강렬해서 주방 일이 너무 힘들고 고되지만 어, 모든 삶을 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계속 깨어서 하나님을 의식적으로 어, 이렇게 사랑하고 내가 하는 하나하나 행동이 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올려지는 그런 삶으로. 그러니까 이 로렌스 형제의 영성은 일상의 영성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일하면서 노동하면서 끊임없이 기도하고 어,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임재 연습을 부단히 연습을 해 가요.
어, 때문에 이 로렌스 형제는 따로 시간을 내서 별도의 기도 시간을 갖지 않습니다. 그걸, 그걸 굉장히 경계해요. 왜냐하면 일상 자체가 다, 삶 자체가 기도의 시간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리고 주방장이었지만 많은 분들이 이 로렌스 형제에게 찾아와서 신앙 상담을 하고 또 어떻게 당신처럼 그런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는지 묻는 가운데 선한 영향력을 미쳐갔던 하나의 그런 영성의 흐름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그 프랑, 프랭크 로박 선교사님은 필리핀 민다나오 섬에서 어, 굉장히 그 기독교인들을 멸시하고 차갑게 대했던 그 민족들을 향해 예, 선교했던 선교사님인데, 이 선교사님도 그런 대단한 주님에 대한 갈망과 열망이 있었어요. 어떻게 지속적으로 그 하루 이십사 시간을 온전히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을까? 그런 은혜를 굉장히 갈망을 합니다. 그러다가 이분도 의식적으로 내가 하루에 십오 분 혹은 삼십 분씩 계속 하나님을 잊지 않고 생각하겠다는 그런 열망과 훈련을 함으로 인해서 어, 정말 하나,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를 경험해 가게 됩니다. 어, 이 새 전통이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고 정말 이십사 시간 순간순간 내 삶 전체 속에서 주님을 잃어버리지 않으려는 갈망과 의지적인 노력을 통해서 어, 하나의 영성의 길들을 만들어 놓은 어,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어, 우리, 우리도 그런 좀 각자의 어떤 신앙의 영성의 패턴에 따라서 그런 부분들을 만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나, 나, 내가 하나님을, 주님을 잃어버리지 않는 방법은 무엇인가? 아, 제가 지난주 어, 설교하고 나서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을까에 대한 좀 묵상을 하다가 제 나름대로 이렇게 하나 결정한 것은 그 내 삶의 기준을 주님께 두는 그런 좀 고백을 드렸는데, 어, 모든 순간순간 내가 결정을 하고 선택을 하고 뭔가를 할 때, 아, 이게 예수님과 관계가 있나 없나가 그 내 삶의 기준이 되면 굉장히 선명하고 분명하고 단순해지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뭘 구입을 할 때, 뭔가를 이제 선택해야 될 때, 어, 이게 예수님과 관계가 있는가? 하기 싫은 일이라도 이것이 예수님과 관계가 있으면은, 어, 하는 방향으로, 그러다 보니까 계속 주님을 생각하게 되고 의, 의식하게 되고 의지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저만의 이제 방법이 되어, 되어, 되어진 거죠. 그러면서 어, 주님 이거는 주님과 관계가 있나요? 이, 이거 하면 어떨까요? 하면서 주님과 대화하면서 어, 우리 삶, 삶은 끊임없이 그런 선택의 과정이지 않습니까? 그 수많은 선택 중에 끊임없이 하나님을 생각하니까 그게 지속적으로 주, 주님을 잃어버리지 않고 이어져 가는 것을 발견하게 됐고, 또 하나 제가 이제 좀 음, 결정하게 된 것 중에 하나는 그 저, 저도 좀 인간적인 부분이 있다 보니까 주님 모든 결정을 주님께 관심, 이게 주님, 주님과 관계가 있나 없나에 의해서 백 퍼센트 하면 좋겠지만, 아, 저도 이제 연약한 인간인지라 그, 아, 이거 내가 하고 싶은데 이거 특별히 주님과 관계가 없는 게 있어요. 이거 내가 뭐 좀 구, 사, 사고 싶고 이거 내가 관심 있고 내가 좋아하는 건데 이거를 선택하려다 보니까 이게 딱히 주님과 관계가 없어가지고 이게 멈칫멈칫하는데 이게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이게 나중에는 뭐 백 퍼센트가 될, 될 수도 있겠지만 세 개 중에 하나는, 두 개는 주님 관심 있는가 없는가에 따라서 결정을 하고, 어, 세 개 중에 하나는 그냥 내가 좋아하는 <laughs> 거면은 결정을 하자. 지금 이렇게 타협을 보았습니다. 그 전에 그 이혼하는 가정과 이혼하지 않는 과정을 이렇게 분석한 그 상, 상담가 분께서 하신 얘기 중에 하나가 그 긍정의 말을 하나 하고 부정적인 말을 두 개 하는 그런 그 부부 생활의 어떤 언어의 패턴을 가지고 있는 부부는 대부분 이혼을 많이 하게 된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긍정적인 부분이 하나, 부정적인 것이 두 개일 경우. 근데 이혼하지 않고 잘 사는 부부들을 보면 긍정적인 것이, 긍정적인 대화가 두 개고 부정적인 대화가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하나는 좀 못하더라도 두 개가 좀 잘하면 그 관계가 계속 유지되어 간다는 그 이야기를 제가 되게 좀 감명 깊게 들었는데 이것을 저의 신앙에 좀 적용을 해 보아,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 내가 좋아하는 거 두 개 하면 내 신앙이 좀, <laughs> 좀 그 질이 좀 떨어질 것 같아서 주님이 좋아하는 것, 주님과 관계 있는 것은 두 개를 결정하고 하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좀 결정해 보자. 그렇게 해서 제 나름대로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는, 주님을 늘 이렇게 붙잡, 계속해서 붙잡는 방법 중에 하나는 내가 선택하고 결정하는데 이것이 주님과 관계 있는가 없는가. 그리고 두 개는 주님과 관계 있는 것을 결정하고 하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결정해보자. 이제 그런 <laughs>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아까 말씀드렸던 세 가지 이 영성의 길을 보면 인간의 죄성이라는 게 원심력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계속 하나님, 주님을 벗어나려고 하는 강력한 원심력이 있어요. 그런데 주님을 정말 갈망하고 깊이 훈련하고 연습하는 가운데 주님께 점점 점점 가까이, 가까이 가면 밖으로 뛰쳐나가려고 원심, 하는 원심력이 점점 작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분들은 나중에 가서는 거의 흐트러짐 없이 주님의 임재를 날마다 순간순간 경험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저는 아직 그 끄트머리에, 원심력의 끄트머리에 있어서 그냥 한눈 팔, 방심하고 한눈 팔면 그냥 밖으로 뛰쳐나가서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돼요. 우리 같이 계속 주님을 갈망하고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하는 그런 의지적인 훈련과 연습을 통해서 주님께 정말 가까이 밀접하게 밀착되었을 때는 이제 원심력의 작용이 크게 받질 않는 거죠. 그러면은 지속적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은혜에 충만한 삶, 그 부활의 주님이 내 안에 충만하게 작용하실 수 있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의 기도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을 잃어버리고 살 때가 많습니다. 삶이 엉망진창이 되어 있을 때 뒤돌아보면 주님이 보이질 않습니다. 주님을 갈망하게 하시고 주님의 임재를 놓치지 않게 하옵소서. 임마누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